샬롬, 2025년 8월 20일 더일 묵상입니다. 정결의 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말씀은 스가랴 13장 1절 2절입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면 회개의 기도가 터져나오게 됩니다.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은요, 한마디로 성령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구원과 백성의 회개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것이 부흥이라 말씀드렸어요. 이어지는 과정이 정화와 연단임을 오늘 이어지는 말씀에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이나 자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창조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성결하고 거룩한 새로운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먼저 정결의 샘을 터뜨려 다윗의 가문과 예루살렘의 죄를 씻기는 침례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정결의 샘은 마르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물이 흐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자비와 용서와 깨끗하게 하시는 능력을 우리에게 끝없이 공급하시겠다는 거예요. 아울러서 성령께서는 우상부터 제거하신다 하십니다. 우상 숭배를 묵인하거나 조장하거나 정당화해준 선지자들을 심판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는요, 직접 내가 끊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후대에 우상의 이름조차 기억나지 않을 만큼 철저하게 끊으실 것이라 말씀하고 계시죠. 정결케 하시는 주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또한 사람의 양심을 작동시키죠. 그래서 거짓되고 왜곡된 자아를 미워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품고 있는 악하고 더럽고 잘못된 모든 마음에 대하여 부끄러워 여기면서 모든 걸 내려놓고 회개하게 되는 거죠. 진리를 곡해하는 자들이 들어설 자리가 없고 인간의 헛된 욕망을 자극하면서 그런 사람의 마음을 훔치려고 드는 못된 짓들이 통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과정이 끝하고 나면 그 끝에 여호와의 날에 신실하지 못한 자들이 심판을 받고 신실하게 남은 자들이 연단을 통하여서 구원받을 것이라 오늘 말씀하십니다. 시험의 과정을 거치면서 자신들이 메시아를 찌른 것에 애통해 할 거예요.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여호와의 영의 감동으로만 세워지는 그런 나라를 사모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게 오늘 말씀이죠. 사랑하는 더일 가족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새롭고 소망이 됨을 믿습니다.
부정하고 우울하고 어두운 게 아니에요. 애통하는 백성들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정결하게 하는 샘을 터트려 주시겠다는 거죠. 그 샘은요, 생명의 근원일 뿐만 아니라 정결함의 근원이 됩니다. 그 샘물로 내가 정결해지고 너가 정결해지고 우리가 정결해지면서 공동체 전체가 깨끗하게 씻겨지고 우리 안에 있던 거짓의 영들의 그 더러움들이 속속들이 밝혀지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 공동체가 밝고 정결하여지면 더럽고 어둡고 거짓말하는 영과 예언자들이 들어설 자리가 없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이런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정결과 연단의 과정임을 저는 믿습니다. 비록 쉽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그래도 오늘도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를 격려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정결의 샘이 터져 있는 것이 우리에게는 소망 그 자체입니다. 세상 기준으로 돈이 많고 성도가 많고 건물이 좋은 것이 부흥의 조건과 생명을 살리는 무엇이 아님을, 오직 하나님의 정결의 샘이 우리 가운데 터져 있음이 소망임을 우리 다시 한번 확실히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면요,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이 변한다는 것, 가난하고 겸손하여 은총을 구하는 심령이 된다는 것, 주의 영의 능력으로 우상이 그 잔재와 함께 일소되고 거짓이 발 디딜 틈 없어질시라는 것을 오늘도 믿으면서 저마다 주의 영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우리에게 터뜨려 주신 정결의 샘을 마시며 넘치는 기쁨과 소망의 하루를 사시는 우리 모든 더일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샬롬!